다른 도시를 가보면 다 중구라는 지역명들이 있습니다.
최고잖아요, 최고.
예.
항상 두 분의 핵심 공약이 뭐였냐면 두 분 다 도시재생, 그러니까 재생 부분이었거든요. 전혀 손을 전혀 못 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고도 제한이라든지 이런 걸로 묶여 있다 보니까 사실 민간에서 아파트를 다시 지으려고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면 사업성이 나야지 사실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시영아파트의 재건축을 위해서 약 1,000억에 가까운 973억을 도시재생 예산으로 내려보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사실 중구가 좀 확 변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 LH하고도 거의 내부적으로 우리가 자기들이 남는 건 없지만 공익적 목적에서 이 사업은 하겠습니다라는 답변까지 얻어냈는데, 그런데 정권이 바뀌고 나서 그 사업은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비오는 이슈. 저번 첫 방송이 나가고 부산 시내가 난리가 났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방송 나가고 어떻게 반응은 어떠세요?
<laughs> 예, 반응이 뭐 상당히 있었다. 많은 분들이 연락 받았습니다.
그게 단가요? <laughs> 뭐 어땠다 뭐 이런 거는
좋았다. 방송을 대하는 태도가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다.
또 새로운 분이 오늘 나오셨어요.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중구의회 강희은 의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그 대통령실에도 계셨잖아요.
네. 예.
이제 그 2030 그 참 부산시에 이런 큰 일에 이 정도의 정무력으로 부산시장을 보좌했다 정도로 이건 완전 엉망인 거잖아요.
네네. 네.
엉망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면 싹 다 갈아치워야 정도 아니에요.
네. 알아서 사표 써야죠. 그게 사실은 순서고 또 국민들에 대한 시민들의 예입니다. 그분들의 태도를 보면 일관되게 변명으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뭘 잘못했는지를 몰라. 그럼 그때 그 워딩을 왜 하셨어요? 그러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유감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책임이라는 걸 도대체가 분명히 부산 시민들이 거기에 대한 책임은 그렇다고 우리가 뽑은 시장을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뭐 하지 그 대신 거기를 보좌하는 정무 조직에 대해서는 아주 전면적인 개편이 있지 않으면 부산이 계속 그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런 사람들 믿고 어떻게.
지금 정부나 부산시나 소위 친여 위정자들께서 하는 태도가 본질에 접근하기보다는 수박 겉핥기처럼 이런 행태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을 사실상 조롱하고 하대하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여기 지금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가 어딘지 대충은 보이지만 자갈치시장이 보이고 영도 다리가 보입니다. 아, 중구 영도구나 라는 것들 지금 보이실 텐데, 저희가 여기를 왜 놨냐면 사실은 우리 영도나 이제 중구민들도 이제는 정말 이거는 명확하게 한번 되짚어서 심사숙고를 하셔야 돼요. 자기 지역에 있는 지역구 국회의원부터 그리고 우리 구청장부터 해서 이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지?
다른 생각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 데가 중구예요.
예.
이런 중구가 아니었잖아요. 한번 좀 어릴 때부터 아실 테니까 어떤 중구였죠?
자, 그럼요.
<laughs>
다른 도시를 가보면 다 중구라는 지역명들이 있습니다.
최고잖아요, 최고.
예.
항상 중심이고.
말 그대로 도시의 중심, 중심구. 이곳 중구도 마찬가지였죠. 그죠? 이곳 중구의 상권, 행정, 가까운 서구의 법원까지, 검찰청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집약된 이 도시의 요체들이 여기에 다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중구가 과거 12만까지 거주하면서 활황기를 맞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laughs> 예, 그럼요.
저도 남포동만 갔었어요, 어릴 때. <laughs> 놀러 가면 그냥 남포동 중앙동이하고 자갈치였던 것 같아, 광복동이었던 것 같아.
광복동. 아니, 시청도 저기 지금 보인 곳에 시청도 예, 있지 않았습니까?
예, 저기가 그 시청 건물이었잖아요. 롯데몰이.
네네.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시청이 이전하고 법원이 떠나고 상권이 무너지면서 이런 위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던 정치권의 문제가 큼으로써 여기 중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다.
저희 중구가 사실 정말 살기 좋은 중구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살기 좋은 곳인데 사실 저희 중구가 우리 부산시의 1%도 채 안 되는 이런 지역입니다.
였다고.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중간을 조금 나누거든요. 밑에 지역은 상가가 좀 많으시고 그다음에 위쪽에는 주거지가 조금 많은 상황입니다.
권이 있죠.
한국 전쟁 이후에 이제 이렇게 피란민들이 오셔가지고 사셨다 보니까 이게 오래된 주택들이 아직까지 조금 많고요.
그렇죠.
지금 저희가 고도 제한이라든지 이런 걸로 묶여 있다 보니까 사실 민간에서 아파트를 다시 지으려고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면 사업성이 나야지 사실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런 부분도 해소가 안 되다 보니까 예전과 조금 다른 부분이 찾기 힘들다라는 말씀을 맞습니다.
이게 박형준 시장님의 그 중구 공약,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그 청장님의 그 보궐선거 때부터 두 분의 핵심 공약이 뭐였냐면 두 분 다 도시 재생, 그러니까 재생 부분이었거든요. 제일 큰 거는데 전혀 손을 전혀 못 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예 있는 돈도 제대로 못 써가지고 딴 데 막 쓰는 정도인데, 왜 그런 것 같습니까?
네. 근 40년 가까이 방치되면서 아까 고도 제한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변 여건 때문에 손도 못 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노후 아파트들이 D등급 이상, 지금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노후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마 부산 전체 한 크게 한 42개 정도 아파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중구에 12개가 몰려 있습니다.
그렇죠. 거의 인구는 1%인데 부산의 1%인데 또 열악한 부분은 30%가 넘어요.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나 부산시나 국가에서 지금 재난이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 재난 위험성도 있고 어쨌든 정부가 좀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접근한 게 저희 문재인 정부에서 그 영주동에 있는 시영아파트, 예, 시영아파트의 재건축을 위해서 약 1,000억에 가까운 973억을 도시재생 예산으로 내려보냈습니다.
그렇죠. 자유아파트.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사실 중구가 좀 확 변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우리가 좀 엑셀레이터를 팍 밟았는데 LH하고도 거의 내부적으로 우리가 자기들이 남는 건 없지만 공익종목 쪽에서 이 사업은 하겠습니다라는 답변까지 얻어냈는데, 그리고 물론 부산시의 지원도 있었고 정부의 분명한 지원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정권이 바뀌고 나서 그 사업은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조속히 시행해야 될 사업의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위험합니까?
그렇죠.
저기서 뭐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어나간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들 책임입니까? 이런 어떤 문제들을 방기하고 관리하지 못한 정부나 정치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죄송하지만 같은 뭐 좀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 건데, 그 청장님 저는 의지가 없어 보이는데, 아니 제가 좀 잘못 알고 있나요? 어떤가요?
사실 LH에서 이제 중구에 요구했던 사항들이 좀 있었습니다. 저희가 시민아파트 쪽에 저희 구청이 갖고 있는 호수가 있고 또 이제 시에서 갖고 있는 또 시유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게 됐을 때 무상으로 이렇게 줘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확약을 사실 이 단계가 아닌데도 단계를 좀 승인을 해달라 해가지고 저희 구에서도 사실 조금 같이 좀 협약을 해가지고 풀었던 부분도 있었고, 저희가 제일 처음에 부산시에서 콘테스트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렇죠.
시민 아파트를 조금 더 이제 활성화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할까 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게 베란다가 있는 테라스 아파트를 좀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업성이 안 나온다, 그냥 아파트처럼 좀 짓겠다 해가지고 약 300채 정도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임대주택을 LH에서 사업성을 위해 가지고 조금 더 저희에게 좀 양보를 해달라고 해서 지금 한 30%까지 얘기를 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청장님께서 이제 원희룡 장관을 만나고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네, 만나고 오셔가지고 이 시민 아파트가 잘 추진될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좀 얘기가 됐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사실 조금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럼 만나고 왔구나. <laughs> 대통령실에 계시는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원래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지자체장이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장관이나 이런 이제 만날 때 보통은 최고로 안 좋은 얘기가 뭐냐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라는 얘기가 제일 안 좋은 밑에 얘기예요.
네, 네.
그리고 우리 긍정적으로 해서 그냥 검토해서 바로 연락드리기, 이거는 지금은 관심 없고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 그냥 몇 년 더 <laughs> 우리 원희룡 국토부장은 제일 잘하는 얘기 있잖아요. 다음 정부에서 하세요 뭐 이런 거예요. 그게 제일 낮은 수준에 그래도 지자체장이 왔는데 그냥 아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게 제일 낮은 단계고요. 실질적으로 거기서 관심을 보인다는 건 직접 내려와서 실무자를 데리고 와서 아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요.
너무 안타까운 게 저희가 지금 그 여름 되면 사실 폭우라든지 태풍 피해가 있지 않습니까? 시민 아파트가 늘 걱정이 돼요, 진짜.